드론과 보안 어렵지 않게 풀어드립니다. 개인정보 보호부터 드론 사고 분석까지 쉽고 재미있게 함께 배워가요. 안전한 하늘, 안전한 데이터. 당신의 보안 멘토, 여기는 토미의 정보세상 개인 블로그입니다.
하이브리드 전쟁의 새로운 보안 기술, 드론 방어 시스템의 수익성 있는 미래. 글로벌 드론 방어 시스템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에 구십이억 사천만 달러로 급증했으며, 하이브리드 전쟁과 AI 기반 위협에 의해 주도되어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칠 점 팔오 퍼센트의 연평균 성장률로 육백육십억 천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정부와 군대는 드론 방어를 우선시하고 이천이십오 년 미국 관세로 지향성 에너지 무기 연구 개발과 인프라 보호 지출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도시 파괴 위험이 증가함에 따라 AI 기반 감지 알고리즘과 소형 전파 방해 시스템이 고성장 투자 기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시장 분열과 빠른 기술 노후화는 위험을 초래하며, 탐지 및 대응 시스템에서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파악하기 위한 실사가 필요합니다. 사이버, 물리, 정보 전술을 혼합한 하이브리드 전쟁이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으면서 세계 안보 환경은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선두에는 드론의 확산이 자리 잡고 있으며, 드론은 틈새 시장에서 벗어나 국가 및 비국가 행위자 모두에게 전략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러한 패러다임의 변화는 첨단 드론 방어 시스템에 대한 수요 급증을 초래했으며, 드론 분야는 현대 안보 인프라의 초석이자 매력적인 투자 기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시장 성장은 드론 대응 혁신의 골드러시로서 드론 방어 시스템 시장은 지정학적, 기술적 위기로 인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삼육공 아이 리서치 보고서에 따르면 드론 방어 시스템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구십이억 사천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백십육억 칠천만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예측 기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은 이십칠 점 팔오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시장은 육백육십억 천만 달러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단 오 년 만에 일곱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Market Growth Reports와 Verified Market Research 등의 다른 분석에서는 더욱 가파른 성장 궤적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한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육십이 점 오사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이천삼십이 년까지 시장 규모는 일조 육천구십사억 칠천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러한 수치는 다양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의견이 드러납니다.
드론 위협의 증가와 기술 혁신이라는 두 가지 압력에 힘입어 시장은 전례 없는 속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성장의 원동력 에이아이부터 지정학적 긴장까지 드론 방어 시스템에 대한 수요 급증은 세 가지 주요 요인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자율 및 에이아이 기반 드론은 적대적인 세력들이 기존 방어 체계를 회피할 수 있는 군집 드론과 에이아이 기반 플랫폼을 점점 더 많이 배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시간 위협 식별 및 적응형 대응 메커니즘을 위해 머신러닝을 활용하는 대응책 개발이 필요해졌습니다. 정부 및 군 투자로는 각국은 드론 방어를 국가 안보의 필수 과제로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국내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에 보호 관세를 제정하여 지향성 에너지 무기와 휴대용 대드론 유닛의 연구 개발을 촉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럽과 아시아 정부는 드론 기반 공격으로부터 전력망 및 공항과 같은 중요 인프라를 보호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할당하고 있습니다. 도시 및 중요 인프라 보호. 도시가 더욱 디지털화됨에 따라 파이브지 네트워크 교란이나 금융 허브 감시 등 드론을 이용한 사보타주 위험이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도시 환경에 신속하게 배치할 수 있는 유연하고 이동성이 뛰어난 방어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투자 기회는 자본 배분 위치. 투자자들에게 드론 방위 산업은 기존 업체와 혁신적인 스타트업이 혼재된 기회를 제공합니다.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스 코퍼레이션, 보잉, 탈레스 그룹과 같은 주요 방위 산업체들은 알앤디 파이프라인과 정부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 기반 탐지 알고리즘이나 소형 jamming 시스템을 전문으로 하는 틈새 혁신 기업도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중요한 분야는 지향성 에너지 무기입니다. 지향성 에너지 무기는 기존의 운동에너지 대응책에 대한 비용 효율적인 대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 비즈니스 리서치 컴퍼니에 따르면 지향성 에너지 무기 시스템은 정밀성과 확장성 덕분에 상당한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험 및 고려사항. 성장 궤도가 탄탄하지만 투자자들은 위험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공급망 차질, 규제 불확실성, 그리고 기술의 급속한 노후화는 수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탐지, 대응 및 모니터링 시스템 전반에 걸쳐 시장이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가진 기업을 파악하기 위한 신중한 실사가 필요합니다.
결론. 혼란에 직면한 부문. 드론 방어 시스템 시장은 단순히 보안 산업의 틈새 시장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전쟁 대비의 핵심입니다. 정부와 기업들이 불법 드론과 AI 기반 공격이라는 두 가지 위협을 무력화하기 위해 경쟁하는 가운데 이 분야는 현대 보안 패러다임을 새롭게 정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들에게 이러한 변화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그 잠재적 보상은 엄청납니다. 미래를 예측하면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드론 방어의 경우 미래는 이미 도래했으며 관례를 뛰어넘는 연평균 성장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드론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